코로나십구 오미크론 하위 변이 계통 BA 파이브가 역대 최강의 전파력으로 미국 전역의 재유행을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건당국은 현재의 유행을 경보가 아닌 주의 정도로 평가하고 섣부른 방역 강화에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역대 가장 빠른 전파력으로 미국 전역에 퍼지고 있는 BA 파이브. 뉴욕타임즈는 이번 유행이 이전과는 뭔가 다르다는 새로운 관측을 내놨습니다. 각 지역 보건당국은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했지만 경보가 아닌 주의 정도로 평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이 년을 넘기면서 더 이상 주민들이 바이러스로 삶의 통제를 받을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오월부터 BA 파이브 유행이 심각합니다. 현재까지 최소 사십 개 주에서 신규 확진 사례가 늘고 있으며 지난 이 주 동안 전국 평균 입원 환자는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확진자의 대부분이 BA 파이브에 걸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백악관 수석 의료 고문은 여전히 BA 파이브의 높은 전파력이 예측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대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파우치 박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삶에 피해를 볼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대처해야 한다는 현실을 부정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캘리포니아의 경우 다소 예외적으로 강력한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에서는 검사자 절반 이상이 확진 판정을 받을 만큼 사상 최대 규모의 감염 확산이 있을 수 있다는 추정이 나왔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는 주간 사망자가 한 달 전과 비교해 두 배 이상 늘은 백여 명으로 보고됐습니다. 이 때문에 로스앤젤레스 당국은 이달 말부터 카운티 전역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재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